<laughs> 너무 옆에 있다. 여기서 뭐해? <laughs> 고양이를 부를 수 있거나 그런 건 없구나. 오, 야, 이거 좋다. 어어어. <laughs> 됐다. 사진은 이만큼 찍었고요. 이제 일해야 돼. <laughs> 일해야 돼, 일. 삼십삼 분? 음, 음. 얘가 있었구나. 구석에 있어가지고 뭔가 했네. 혹시 안 해놓은 게 있나? 아, 맞아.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. 음, 이런 것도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, 아, 너무 모자라서. 근데 잠깐만, 이거요. 이 분홍 색깔 십을 열 개를 주고, 주고 산 다음에 이것도 할 때는 한 개를 주고 해야 되는 거야?
아, 아닌가? 아, 팔 때? 이걸 팔면은, 이 치즈 가게를 팔면은 내가 저거 하나 얻는다는 소린가? 아이고야. <laughs> 이, 바, 이거 뭐지 이거? 어, 잠깐만요. 이거 뭐야? 이걸 이제 봤네? 아, 이거 금괴를 돈과 재원으로 교환한다는데요? 금괴? 나한테 금괴가... 아, 아, 내가 돈을 내면은 금괴를 바꿔준다는 소린가? 그러네. 금괴를 갖고 싶으면은 얼마만큼의 돈이랑 뭘 내야지 금괴를 준다는 것 같아요. 금괴 삼십 개. 근데 잠깐만, 이거 얼마를 줘야 되는데 삼십 개를 준다는 거야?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? 이거를... 이거 하나 해놓을까? <laughs> 아니, 금괴라니까 약간 좀 혹하는 마음이 있어서 어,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. 어, 그, 어, <laughs> 아, 좀 해보고 싶긴 하다. 어디다 해놓을까? 저기, 저 옆에다가 해놓을까요? 아니, 금괴? 얼마나... 그럼 내가 돈을 얼마나 줘야 되는 거지? 너무 터무니없는 거면은 좀 안 하는 게 낫긴 하는데, 지금 근데 저게 안 해보면 어떤 건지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요. 좀 궁금하다. 어, 진짜 궁금하다, 이거. 아, 음, 지금 뭐가 안 된다는데? 충분한 자원이 없대요. 기다려야 되는 건가? 음, 얘는 이백오십 케이라는 돈을 내면은 그걸 받을 수 있고요. 얘는 나 얘 이해를 좀 못한 것 같은데? 이거 좀 기다려야 되는 건가? 아, 이것도 집이네? 대체 집이 몇 개야? <laughs> 집이 엄청 많네요. 어, 이건 뭐지? 아, 가루 같은 거, 양념가루? 그런 거 파는 데인가 보다. 음, 뭘 심어야지 저런 게 나온다는 소린데, 아, 이거!
아, 그 양념으로 해서 할 수 있는, 아, 이 금괴는 아마 좀 시간 지나고 나중에 봐야지 좀 알 것 같다. 아, 이거 보석 주는 거였구나. 되게 비쌌네. <laughs> 저 비싼 걸 사다니. <laughs> 음, 이거 필요하겠다. 이거는 저쪽 가가지고 하고요. 저 금괴는 아마, 어, <laughs> 음, 얘를 어디다 놓을까? 짠! <laughs> 여기는 다 약간 마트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마트는 아니고 지금 음, 딱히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골드 너겟. 이거 금덩이랑 골드 너겟. 이거 금덩인데 금덩이 육십. 이게 뭐지? 금덩이? 이거 뭐 하면 금덩이 주는 게 있나? 아니면 그 금덩이가 저거일 수도 있겠다. 아, 내가 쟤한테 뭘 주면 나한테 금덩이를 주는데, 그러니까 이해는 가는데 지금 안 된다는 게 왜 자원이 없다 그러거든요? 뭘 해야지 되는 거야? 얘도 뭐 좀 시간이 지나야지 뭐가 되나? 골드? 야, 금덩어리면은 여기서 금덩어리 줄만 애가 쟤밖에 없는데. 아! 이거 그리고 그거 포탈 있거든요. 포탈? 이게 그 얘가 포탈 개념 아니었나? 이걸 여기다 놓고 먼 데다가 저다 놓으면은 포탈 개념이 된다 하는데, 아주 뭐 그렇게까지 먼 곳은 없지만 그나마 좀 귀찮아서 하고 싶으면 저쪽 꽃! 저기 정원이거든요. 정원? <laughs> 저쪽 정원에다가 하고 싶긴 하는데 하나당 네 개의 분홍 색깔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하기는 좀 그렇고, 저기 퀘스트를 많이 해야지 얻을 수 있는 거라. 근데 퀘스트를 지금 한다고 해도 이게 빨리빨리 안 되기 때문에 특히 물고기 같은 거는 아무리 많이 애들을 놔도 잘 안 되더라고요. 물고기도 값이 비싸가지고. 십오 분 남았다.
도전과제가 계속 올라가요. <laughs> 스팀에서는 지금 여기서 막 하는 게 뜨, 뜨는데 녹화 프로그램에서는 안 뜨네요. 왜 안 뜨지? 막아놓은 것도 없는데. 아무튼 <laughs> 이십이 시간. 거의 다 했네. 애들 뭐 줄 것도 다 줬고. 이것도 좀 편해 보이는데. 이게 애들 밥 주는 건가? 너무 더 이상 이제 할 건 없어 보이고요. 음, 이런 건 진짜 꾸미는 거라 뭐가 없다. 이거 저기 오두막 있는데 이거 놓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테두리 둘러줘가지고 딱 하면 이쁘겠다. 이게 근데 이걸 해도 안에다가 뭐 놓을 수는 없어서 음, 그냥 그늘막 같은 느낌이라. 아, 이물이야? 아, 어, 아, 이거 돌이지? 아, 순간 물인 줄 알고. 예전에도 이거를 물로 착각을 해서 <laughs> 나중에 보니까 돌이더라고요. 아, 이거 그냥 돈 들어가는 거네? 그냥 없애고 이 앞에다가 꽃 같은 거 놓을까? 지금 라벤더가 퀘스트니까 라벤더 놔야지. <laughs> 이것도 나중에 귀찮아가지고 여기다가 왜 이거 놨지 하는 거 아니야? 음... 동물들 중에 얘네가 제일 밥을 빨리 먹고 제일 뭘 주는 것 같다.
음, 이건 진짜 편하다. <laughs> 애들마다 사료 가격도 다 달라가지고 사료가 좀 비싸더라고요. <gasps> 이거는 뭐 나중에 비가 오겠지. <laughs> 사료가 너무 비싸가지고 애들이 처음에 사료도 못 사고 돈도 없어가지고 처음에 좀 잘 됐었거든요? 근데 갑자기 진짜 무슨 사업하는 것처럼 나중에 훅 망했어요. <laughs> 사료 살 돈도 없지, 뭐 할 수도 없지. 그래가지고 와, <laughs> 사업이 망했어 했는데 언제부턴가 갑자기 잘 풀려가지고 좀 비싼 거부터 놨어요. 돈이 없어도 자꾸 싼 애들을 놓으니까 돈이 거기서 거기인 거예요. 안 올라가고 더 이상. 그래서 안 되겠다. 어차피 빈털터리 될 거 비싼 거를 키워서 놔야지 했더니 그게 옥수수였어요. 그때 옥수수가 날 살렸지. <laughs> 옥수수로 막 다 심어놓고 나니까 갑자기 막 돈이 그냥 훅훅 잘 벌려가지고 <laughs> 나중에 돈 남더라고요. 그래서 대박. 약간 진짜 좀 사업하는 기분이었어요. 뭔가. 게임이 뭔가 좀 이렇게 제가 원래 이런 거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이렇게 막 요런 류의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해본 게 아니라 항상 알피지 게임 많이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좀 나한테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해보니까 나름 괜찮기도 하고 막 뭐 키우고 막 이런 거 잘 못하는데 한번 해버릇하면은 좀 뭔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나름 진짜 게임인데 뭔가 사업하는 느낌 나가지고 그래서 아니 <laughs> 게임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이러고 처음에 진짜 어렵다 했었는데 내 농장이 이렇게 커지다니. <laughs> 웃긴다. 누가 말한, 누가 들으면 이거 진짜 내 건 줄. <laughs> 어, 일 분 남았어요. 일 분. 좀 기다리면 되겠다. 어, 벌써 다 된 게 있어요. 기다릴라 했는데. 헉, 우와, 보석 얻네? 이럼 나야 좋지. 어. <laughs> 사탕 꺼내기. 이제 슬슬 애들이 나오려나? 다 돼서?
음, 이제 슬슬 나오려나 보다. 준비하고 있어야지. <laughs> 돼지. 동물들이 와우, 얼룩덜룩하네. 얘 좀 특이하던데. 얼굴이랑 목이랑 달라서. 나왔다. 총 여기가 몇 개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오십육 개? 여기가 오십육이구나. 저쪽에다가도 해놨으니까 저쪽 밭이 제일 크거든요? 오십육 개 여기 두 번만 하면은 그냥 백 개 되겠다. 언제 돼? 어, 좀 있으면 되구나. 여기가 먼저 끝나겠다. 응? 어, 레벨업. 와, 벌써? 그러면 여기다가 다른 거 심어도 되겠다. 여기가 이 정도면은... 아, 잠깐만요. 이거 좀 궁금한데? 제 생각에는 이게... 이거 좀 오래 남았을 텐데? 어, 십일 분 남았네? 그거 다 하면 되겠다. 아니, 이게 좀... 저기 지금 오십 개 했잖아요. 그래서 얘도 지금 했는데 얘가 선물을 준다 했을 때 이게 백 개를 하고 백 개 한 번 할 때 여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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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 계속 열리는 것 같거든요. 그럼 총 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, 육백 개 정도 해야 된다는 소린데, 근데 선물은 열 개? 한번 이거 해봐야 할 것 같은데? 그럼 이제 앞으로 뭘 심어야 될지가 저기다 그냥 사탕 심어도 될 것 같은데? 예전에는 그 부활절 그것 때문에 계란 진짜 여기 원래 저 끝에서부터 여-, 저기까지가 다 밭을 했었어요. 저 돌 있는 데까지 밭을 다 했었는데 <laughs> 망했어요. 시간을 그때 날짜를 잘못 봐가지고 제대로 못한 거예요. 개수는 다 채웠는데. 그래가지고 부활절이 날아갔죠. <laughs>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때 다 할 수 있었는데 진짜 <laughs> 여기 지금 이 밭 있죠? 여기서부터 저기 돌 있는, 돌 있는 데까지 <laughs> 아마 그, 저 돌 있는 데까지 다 했을걸요, 진짜로? 힘들었는데. 아니, 얘는 왜 자꾸 여기다가.
그래서 그때 딱 생각이 든 게, 아, 이렇게까지 넓게 밭을 만들면 안 되겠다. 약간 좀 고생을 많이 한다 해야 되나? 어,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진짜 무슨 게임이 아니라 무슨 진짜 내 농장 사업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전 사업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냥 이 게임이 약간 그런 느낌을 준다라는 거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웃긴 것 같다, 게임이. <laughs> 아, 진짜. 진짜 농사하시는 분들 되게 힘들 것 같아. 이런 거 보면은 언제 돼? <laughs> 팔 분? 음, 확실히 진짜 물 주고 이런 거는 줄어서 좋다. 이 말만 몇 번째인지 모르는데 진짜 좋아요. 진짜 계절마다, 계절 바뀔 적마다 여기 물 떠서 물 줘야 되지. 시간 좀 지나면 지나, 시간 좀 지나면은 지난다고 또 물 줘야 되지. 생각보다 되게 좀 현실적인 것 같아가지고.